이 하프 이 동그란 원 있지? 제일 위에 꼭지점에서 저기 왼쪽 이렇게 이 삼각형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해. 오케이? 그래야 찔러주든지 그런 거 받아서 한웅이 형이든 성호든 뛰어 들어가면 주든지 그 모션 보고 네가 때리든지 해야 되고. 나는 일단 최대한 백업 위주로 갈 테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 대신 백업 와줘야 되고. 성윤이 너는 일단 뒤에서 있어. 하프까지만 바짝 와. 하프까지만 수비할 때. 대신 둘은 올 때 바짝 와줘야 돼. 만약 아까 내가 코너하고 차고 미스 나가지고 수비된 상황 보면 내가 제일 늦잖아.
아, 만웅이.
내가 골대 상대편 골대에서 제일 가깝잖아. 그럼 제일 먼 사람이 우리 집 골대에서 제일 가까운 사람이 뛰어줘야지.
아이고 아이고 씨.
내가 올 뛸 때까지 기다리면 안 되잖아. 다 자기 거라고 생각해. 책임감 가져.
뭐야 뭐야 뭐야.
대신 성준이는 무조건 하프까지 와. 알았지? 하프까지 몰아. 사람을 최대한. 만웅 형이랑 주찬 형이 누구 막을 거야? 그치. 그럼 미스 나는 쪽으로 가야지. 오케이? 그 미스 나는 거 우리가 먹고, 그 먹은 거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가져가고, 그런 식으로 최대한.
플레이 플레이.
너 볼 받을 때는 와줘야 돼. 어느 정도 와줘야 돼.
아니야, 흰볼 흰볼. 아. 아, 나이스 패스. 아, 나이스 수비.
야! 그렇게 치우쳐 가져야 돼. 미스 나.
나와야 돼!
상준, 그리고 말 들리면 그냥 바로 줘. 아까도 그거 너 헛다리 안 했으면 그거 내 거였는데 한번 해가지고 된 거잖아. 베끼는 건 좋은데 줄 땐 줘야 돼. 그치 그치. 1대1 할 때보단 차라리 3대1 하는 게 훨씬 편하잖아. 우리 얘기 많이 합시다. 얘기. 콜 많이 하고. 실수하면 그냥 탓해. 욕해도 돼. 실수한 거 욕 먹어야지.
저기 점까지 서.
뒤에 두 명이야, 뒤에 두 명.
저대.
나이스.
지우.
가운데, 가운데.
지우.
뭐야 이게.
아! 까비, 까비.
이런 거 넣어야지.
어, good.
됐다 다시.
이게 뭐야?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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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no no. No라고.
다 지금 더워하고 힘들어.
여기 세 게임째이니까 이기더라도 들어가야 되네.
3분.
아, 시간 맞네.
나이스.
오!
아.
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못 넣었다.
와!
그 넘었으면 됐는데.
시간 반칙인데.
아.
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태훈이 형이
아, 아이 했잖아. 우리 벤티지 했는데 뭘 줘, 이씨.
야, 그냥 넘어지지, 넘어지면 페널티인데.
그래, 이런 거.
아.
빨리 올려야 돼.
바로 잘 쳤는데.
잘 찬 것 같은데. 저, 아이, 까비.
아, 잡아봐.
오!
오.
오, good turn.
한 골만 넣자, 한 골만. 어차피 나가야 되니까.
아.
아이고.
됐다, 올라오자.
아니야, 우리 무조건 가야 돼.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밑에까지 올라와.
언제, 언제?
재석이 형 갖고 와. 어차피.
먹혀도
아, 언제?
아, 왜 안 가?
아, 만원형 good. 오!
오! 와, 씨. 뭐야, 이거.
오!
예!
아, 까비, 까비.
아이고, 다행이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괜찮아, 괜찮아.
3분 했지?
아, 거기 있어, 도현아, 거기 있어.
3분 했어. 했어, 했어, 했어.
야, 씨. 한 번 했어.
아, 나이스.
아, 형이 형 good.
거기 걸리냐. 사람 잡아, 사람 잡아.
아.
앞에, 앞에. 나이스.
올려.
흘러.
이런.
적당히, 적당히.
형 지우만 막아 그냥.
적당히.
한 명 한 명 포기.
아, 지금 컨디션 오늘 안 좋은데?
됐다.
와.
아.
양방이.